찬송가 이백십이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함께 찬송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우리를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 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수준을 맞춰주시는, 우리에게 맞게 역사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죠. 또 동시에 사람이십니다. 비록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태어나서 어린아이시지만 그 안에는요, 전능자가 함께하고 계신 겁니다. 전능자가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비록 갓난아기지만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아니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그 갓난아기의 모습으로도요, 귀신을 쫓아내실 수 있었고요. 당연히 기적을 행하실 수 있었습니다. 오병이어의 능력도 물 위를 걷는 능력도 비록 갓난아이지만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셨지만 전능자이시기 때문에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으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렇게 자신을 전능자로 드러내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린아이의 모습 그대로, 아이가 자라는 방식 그대로 자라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율법에 기록된 대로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으신 거죠.
당연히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율법 위에 계신 분이신데 그럼에도 율법을 지키신 것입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야기할 때 우리 주님께서 낮아지심이 무엇인가? 인간으로 오신 것, 인간대로 자라신 것, 율법에 순종하신 모든 것이 바로 우리를 위한 낮아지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인 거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요, 우리는 땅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요, 우리는 피조물이죠. 하나님은 전능자이시고요, 우리는 한계를 가진 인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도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분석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시로 우리에게 자신을 알려주시고 나타내주시고 보여주신 거죠. 그 이 범위 안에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 하나님의 차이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차원으로 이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수준만큼 낮아지셔서 우리에게 맞춰서 하나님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셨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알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게 하심으로 하나님 자신을 보여주시는 그런 모습을 성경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거죠. 전능자이시지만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요, 율법을 지키시며 우리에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신 겁니다. 수준이 높은 사람과 수준이 나쁜 사람, 낮은 사람이 있을 때에 누가 누구에게 맞춰줄 수 있나요? 그 수준이 낮은 자에게 그 높은 자에게 맞춰주라, 불가능한 일이죠. 그 수준이 높은 자가 수준이 낮은 자에게 맞춰주어야지 함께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아빠와 아들, 엄마와 딸이 그 삶을 살아가고 또 놀이를 할 때도 마찬가지죠. 부모가 자녀에게 부모의 수준에 맞춰서 놀라, 그럼 아이가 다칩니다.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죠. 부모와 아이가 함께 놀 때는요, 부모가 아이의 수준에 맞춰주는 겁니다. 부모가 아이가 되어지는 거예요. 아이도 즐겁고요, 그 부모도 거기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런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전능자이시지만 창조주이시지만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낮아주시고요, 우리의 수준에 맞춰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와 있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정말 높은 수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요, 모든 수준에 다 맞춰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교만한 마음을 품는 분들이 있습니다. 내 수준은 이렇게 높은데, 그럼 상대방의 수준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거죠.
내 높은 수준에 스스로 만족하고 자랑하면서 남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은요, 가장 수준이 낮은 겁니다. 가장 저급한 것이 되어지는 거죠. 구원받은 성도들은요, 기꺼이 다른 사람에게 맞춰줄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수준에 맞춰가지고 나를 낮추고요, 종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또 그것이요, 억지로 되어지는 것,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너무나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게 맞춰주는 그런 모습이 되었을 때, 이것이 바로 그 대상을 사랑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높아지고요, 높임을 받고요, 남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나를 자랑하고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부족하고 연약한 성도들이 있을 때 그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함께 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김창옥이라는 이 분이 강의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분이 이제 친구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누가 친구인가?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서로 같이 지내는데 그 상대방 친구의 짐을 지고 또 무겁게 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또 단점도 보이고요, 부족한 점도 보이게 되어지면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애가 힘들어하네. 뭔가 문제가 있네. 아, 얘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친구가 아니라는 거죠. 그저 지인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친구는 어떤 사람이냐면 친구가 곁에 있는 그 사람이 무거운 짐을 지고요, 단점과 부족함이 보여지면 아, 내가 그 짐을 대신 져줘야겠다. 그 단점과 허물을 내가 커버해줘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친구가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이 가장 좋은 친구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진짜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힘들고 어렵고 단점이고 부족한 이웃들을 바라봤을 때에, 그 성도들을 바라봤을 때에 그들의 모습을 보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멀리하고, 아, 저 내 친구가 아닌 것 같아. 내가 함께 교제할 사람이 아닌 것 같아 하면서 분리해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보여질 때에 내가 그 수준에 맞춰서 그들을 보듬어주고요, 용납해주고요, 그 삶의 길을 함께 걸어가 줄 수 있는 그 사람이 되었을 때 이게 정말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습임을 예수님은 성육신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저도 이제 우리 여덟 살짜리 우리 정준이랑 있을 때 뭐 이 나이 차가 많이 나다 보니까 때로 답답할 때가 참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예수님은 어떠셨을까? 창조주가 그 사람들을 바라봤을 때 완전하신 분이요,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바라봤을 때 야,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요, 그들의 발을 씻겨주시고요, 그들에게 맞춰 주셨습니다. 때로는 그들의 믿음 없음 때문에 답답해 하셨지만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시고요, 그들에게 맞춰주시고 그들을 끝까지 섬기시는 그런 모습을 성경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면 우리가 창조도, 창조주도 사람을 그렇게 섬기셨는데 사람이 사람을 섬기는 거, 우리 도토리 키재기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높으면 얼마나 높고요, 낮으면 얼마나 낮겠습니까? 그렇게 사람이 사람을 섬기는 것은요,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그 사람의 수준에 맞춰줄 수 있는 그것이요, 정말 구원받은 성도들, 은혜 받는 성도들의 모습임을 기억하여 주시고요, 어떤 경우라도 우리가 마음으로라도 말로 행동으로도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본문에서 또 주목해야 될 말씀은 십구 절이죠. 십구 절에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낳아서 있는데 갑자기 목동들이 와가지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비천한 자들입니다. 그 당시 사회 낮은 계급의 사람들이죠. 그 목동들이 와가지고 갑자기 천사들이 전하여준 그 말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들었겠습니까? 미친 게 아닌가? 자다가 꿈꾼 거 아닌가? 지들이 뭘 안다고 이런 말을 해? 그 말을 오히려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전해주신 말씀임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의 전하던 자의 그 신분이 미천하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듣지 아니하고요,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마리아는 어때요? 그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 말을요, 마음에 담아둔 거죠. 그리고요, 끝까지 생각하면서 그 말을, 그 말씀을 지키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구원받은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그 말씀을 전하는 자가 누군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목사인가 아닌가 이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다고 하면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자가 구원받은 성도인 거죠. 그 말씀을 마음에 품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말씀해 주시잖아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놀라운 그런 밭은요, 좋은 밭. 이게 좋은 밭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씨앗을 잘 품는 밭입니다. 그 씨앗을 품고요, 씨앗이 그 품 안에서 썩어서요, 싹이 나고 열매 맺는 그런 식물이 되어지기까지 그 보호하는 것이 바로 좋은 밭이 되어지는 것이죠. 말씀을 품는 밭이 좋은 밭입니다.
길가 밭은 어때요? 밭도 아니 길가는 어때요? 말씀을 튕겨내는 거죠. 그렇죠? 그 씨앗이 분명히 생명력 있는 씨앗인데도 그 말씀을 받지 않고요, 말씀을 그냥 다 튕겨냅니다. 전혀 내 삶에 받아들이지 않고 새기지 않고 품지 않는 거죠. 가시밭과 돌짝밭도 마찬가지입니다. 잠시 품긴 하지만 결국엔 다 뱉어내는 겁니다. 내게 주신 그 말씀을 내가 새길 수 있는가, 품을 수 있는가, 이것을 가지고 내가 좋은 밭인가 아닌가, 이것은 구원의 문제가 되어집니다. 정말 구원받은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내 마음에 품고요, 그 말씀을 생명력 있게 만들어 가는 것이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말씀을 튕겨내고요, 말씀에 개의치 아니하고요, 그 말씀을 신경 쓰지 아니하고 나는 내 길로 갈 거야, 이런 모습이 있으면 그 사람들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고요, 또 그들은 구원받은 주의 백성일 리가 없습니다. 오늘 마리아처럼 내가 정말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을 주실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마음에 새길 수 있는, 마음에 품을 수 있는, 그래서 그 말씀에 살았고 운동력 있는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줄 수 있도록 철저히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굴복할 수 있는 그런 삶의 지혜가 우리 모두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날씨 속에서 우리 어르신들, 아이들, 군에 있는 청년들 건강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고요. 우리 독감과 호흡기 질환 가운데 우리 성도들이 감염되지 않도록, 또 감염된 성도들 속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에 있는 분들의 회복을 위하여서, 또 삶의 문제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분들 속히 채워짐, 체험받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요. 이 나라가 좀 더 정의롭고 공의롭게 또 안정적으로 바르게 세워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이 모든 혼란들이 끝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대형교회의 부흥을 위하여서, 그리고 선교지 교회와 작은 개척교회도 온전히 부흥되어지는 그런 공동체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